AI로 글 겁나 쉽게 써가지고 하루에 칠만 구천 원 더 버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yuniquekr 대표님께서 알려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모모님의 요청으로 ChatGPT를 사용해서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고 가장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이렇게 여쭤봐 주셔서 네이버 블로그 글쓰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네이버 아니더라도 구글에 글을 쓰셔도 되고, 다만 한국 사람들은 네이버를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또 네이버 블로그는 바로 개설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시작하는 게 가장 쉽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제가 사용했던 방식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되고 있는 글들을 좀 벤치마킹 해와서 나의 형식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통해서 수익을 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어떻게 돈이 벌리냐라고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면, 네이버에 여러분들이 블로그에 글을 쓰시면 특정 기간이 지나면 네이버에서 메일이 옵니다. Ad post라고 해서 글 중간중간에 광고를 넣으시겠냐 메일이 오게 되는데, 승인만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글을 쓰실 때마다 글 중간중간에 광고가 끼게 됩니다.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얼마씩 떨어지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 생각보다 짭짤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더군다나 제가 예전에 했었을 때는 지피티 같은 것들이 없었어서 일일이 제가 다 글을 쓰고 이랬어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었는데, 요즘에는 네이버 검색 엔진에 최적화된 글을 써주는 방식을 지피티를 통해서 또 클로드를 통해서 매우 쉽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안 하면 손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부업으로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각설하고 바로 보여드리면 네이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오십니다. 특정 키워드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겨울이니까 십이월 국내 여행지 추천. 이것들은 이제 광고 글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블로그 섹션에 보시면 인기 글이 이렇게 상위 노출되는 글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키워드 맞춰서 잘 쓴 글이어서 이렇게 상위가 노출이 되는 거고, 이미지들도 적절히 넣어주어서 영향가 있는 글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네이버에서 노출을 시켜주게 되는데, 이 글을 저희가 한번 벤치마킹 해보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자, 이렇게 글을 한번 일단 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특정 역에 대한 정보를 주시죠. 안중역이라는 곳을 추천해 주셨어요. 좋아요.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보이는 요게 바로 네이버 애드포스트 광고입니다. 클릭하게 되면 요 글 쓴 사람에게 수익이 떨어진 형태입니다. 생각보다 이 클릭이 잘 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을 잘 쓰셔서 노출량이 많아지면 더 확률이 올라가게 되겠죠. 굉장히 좋은 형태입니다. 요 글 한번 베껴 볼 텐데요. 어떤 식으로 베끼냐라고 했을 때 드래그를 제가 하려고 하는데 드래그가 안 되죠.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꿀팁이 있습니다. 컨트롤 A를 눌러도 복사가 안 됩니다. 왜냐? 이 글 쓴 사람이 요 글을 보호하기 위해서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긁어가지 못하도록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플러그인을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드래그프리라는 이 플러그인이 있습니다. 다운받는 방법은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쓰시면 확장 프로그램 창에 오셔서 확장 프로그램 관리, 크롬 웹스토어 들어가셔서 드래그 프리 검색하시면 이런 게 뜹니다. 이걸 다운받아 주시면 똑같이 쓰실 수가 있고요. 이거를 다운받으면 이런 아이콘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 제한 풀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있는 글들을 이렇게 긁을 수가 있습니다. 긁었다고 치고 한번 컨트롤 A로 전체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위에 이런 것들도 같이 복사되지만 괜찮습니다. 복사를 하셔서 그대로 지피티에 가져오십니다. 붙여 넣었죠. 위 블로그 글에서 반복되는 키워드 글을 파악해. 여기서 어떤 키워드들이 반복이 되는지 먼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키워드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키워드들이 반복된다라고 범주도 이렇게 묶어서 적어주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각 키워드들이 몇 번씩 반복되는지도 함께 표기해줍니다. 네이버 검색에서는 이런 키워드들이 몇 번씩 들어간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키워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상위 노출된 글이 어떤 키워드들을 잘 가지고 있나 분석을 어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키워드 창 그대로 두고 지피티 창 그대로 하나 더 여셔서 다시 이거를 복사해 올게요. 이 글의 형식을 파악해줘 정도로 해볼게요. 간단히 물어봐도 됩니다. 이 글의 형식이 어떻게 되냐. 자, 글의 형식과 글에 어떤 키워드들이 들어가느냐에 대해서 지금 지피티로 파악을 했습니다. 요게 되는 동안 저희는 클로드를 켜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글을 파악해 봤을 때 글의 내용이 어떻게 되고 본문 구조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콘텐츠 포맷이 어떻게 되느냐, 핵심 특징도 분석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실제로 사람이 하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빠르게 삼십 초 만에 키워드 분석과 글의 구조 분석이 끝났고요.
이거 사람이 하게 되면은 얼마나 걸리나요, 대표님?
사람이 한다고 하면은 사실 블로그 처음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도 어려울 거고, 카테고리 구성해야 될지 아니면은 이렇게 나눠야 될지조차 모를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은 사실 사람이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빠르게 하기 쉽지 않죠.
몇 시간 걸리겠네요.
몇 시간이 아니라 며칠이 걸릴 수도 있는 거죠.
방금 오 분도 안 돼서 나온 이 작업이요.
그럼요, 그럼요.
아, 맙소사.
처음 하신 분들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자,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글 쓸 때는 클로드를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클로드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클로드 창으로 왔고요. 제가 글쓰기를 할 거라고 지금 미리 복선다 깔아뒀습니다. 몇 개만 더 깔아볼까요? 네이버 블로그에 조금 조금씩 나의 정보를 좀 주고요. 어떤 걸 쓸 건지 물어보죠. 자, 그럼 여기서 클로드 창을 오른쪽에 켜두고 아까 지피티 대화 목록을 왼쪽에 켜두겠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지피티와 클로드를 같이 쓰는 형태고요. 지피티로 기획을 하고 클로드로 글을 쓰는 그런 형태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형식을 그대로 복사해 오십니다. 이렇게 그대로 복사해 오셔도 되고, 아니면 밑에 복사 버튼이 있으면 한 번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위 글의 형식대로 글을 작성할 거야. 아직 작성하지 말고 위 정보를 파악하기만 해. 알았으면 오케이 라고만 답해. 오케이. 지피티나 클로드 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렇게 위 정보 파악해 하고 한번 끊어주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던져주면 알아서 파악할 것 같지만 명령으로 오해할 수도 있고요. 어떤 데이터를 줄 때 이 데이터 읽어, 이런 데이터는 어떤 거고 이거 정리해. 지금 보면 제가 형식이라고 알려줬고 위에 거 파악하라고 했죠. 뭘 줬고 이거를 파악해라. 이런 것들을 당연하지만 계속 짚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형식을 파악을 해놨고요. 지피티로 다시 돌아오셔서 저희가 아까 이쪽에 키워드를 이렇게 검색을 했었죠. 이 모든 키워드를 사용해서 블로그를 써보겠습니다.
그렇죠.
복사를 했고요. 여기서 한 가지 테크닉을 더 알려드리면 여기로 바로 넣지 않을 겁니다. 지피티에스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블로그 에스이오에 대해서 이미 파악하고 있는 지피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찾냐라고 하면은, 자, 여기 지피티 탐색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요, 수많은 지피티들을 여러분들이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네이버 검색해 볼게요.
이미 많은 좋아요를 받았던 네이버 최적화된 글쓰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지피티들이 있습니다. 조금 더 customize된 지피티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네이버 에스이오를 대신 써준다. 네이버를 저보다 잘하시는 분이 썼겠죠. 채팅 시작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아까 키워드를 그대로 넣어주시고요. 위 키워드들이 포함되게 그리고 횟수도 동일하게 반영되도록 글을 써줘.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게 나름대로 최적화된 글이고요. 사실 이것만 올려도 노출이 잘 될 거예요. 다만 저희는 이미 잘 노출됐었던 그 형식이 이쪽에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렇게 바꿔주는 작업까지 거칠 겁니다.
야, 글 정말 잘 쓰네요.
정말 잘 씁니다. 사람이 쓰는 것도 훨씬 잘 쓰고요. 해시태그까지 완벽하게 달아주죠. 아까 여기서 만들었던 이 초안 이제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 초안이라 적어주시고요. 이렇게 샵 앞에 하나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밑으로 내려와서 아까 제가 복사했던 키워드 적어주시고요. 키워드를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형식이죠. 형식 그대로 복사하셔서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만 잘하시면 블로그 붙여 쓸 수 있습니다. 형식 요청사항을 적겠습니다. 중괄호를 여셔서 형식, 그 다음에 키워드, 그 다음에 초안을 참고해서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될 수 있는 글을 작성해줘. 자, 이렇게 좀 끝납니다. 기다려 볼게요.
나오는 동안 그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벤치마킹 하긴 했는데 카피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또 계실 것 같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네네. 자, 여러분 이렇게 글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 지금 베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저희는 지금 형식만 벤치마킹 해온 거고요. 내용을 완전히 똑같이 베끼면 당연히 안 되지만 이렇게 다른 좋은 글의 형식을 벤치마킹해서 그 구조를 내가 쓰고 싶은 방식대로 좀 더 바꿔서 쓰는 거는 괜찮습니다. 저희가 뭐 그 글을 도용하는 게 아니라 그 글의 구조를 지금 파악을 한 거예요. 좋은 글 쓰신 분의 글의 구조를 파악해서 내가 다시 한번 비슷한 형태로 글을 써보겠다라고 하는 거는 오히려 전체적인 컨텐츠의 퍼짐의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좋은 컨텐츠들은 널리 널리 퍼져야 되고요. 다만 어떤 글을 참고했다고 말씀해 주시면 문제가 더 없겠죠. 출처나 어떤 글을 참고했다라고 유튜버 분들이나 블로그 쓰신 분들이 밝히는 이유가 그런 사전의 어떤 위험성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있습니다. 제일 좋은 글이 지금 완성이 되었고요.
와, 이모지까지 완벽하네요.
그렇죠.
와.
이렇게만 써도 글이 짧아 보일 수 있지만 네이버에 쓰면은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몇 가지 꿀팁을 더 드릴게요. 네이버에는 이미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미지가 들어간 글이 훨씬 더 좋은 블로그 글인데요. 중간중간에 어떤 곳에 어떤 이미지가 들어가면 이런 것도 알려주죠. 이것을 글에 해줘. 사진에 여기다 넣으라고 이렇게 알려주죠. 이렇게 그대로 여러분들이 그냥 이 글을 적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야, 진짜 이제 명령만 잘하면은 <laughs> 금방이네요.
음, 그쵸, 그쵸. 너무 좋죠. 이렇게만 적으시면, 이렇게만 봐도 정말 좋은 양질의 글인 것 같고요. 여기까지 적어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은 글이 나오고요. 어투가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그런 것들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히 네이버 블로그 글 쓰는 방법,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될 수 있는 블로그 글 쓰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네요.
네.
명령어 몇 개만으로 이렇게 쉽게 보통 실력으로 할 수 있는 글 수준이 아닌데, 그죠?
그렇죠. 이게 사람이 쓴다고 하면 사실 직접 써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머리 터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요즘에 스레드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짧은 글 쓰는데도 좀 힘든데, 야, 저 정도 글쓰기는 정말로 굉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레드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네.
네네.
어머님이 스레드 말씀하셔서 제가 좀 보여드리면 이 글은 이제 네이버용으로 쓴 거고요. 글을 나누어서 스레드에 <clears throat>
추가 꿀팁.
스레드 옆으로 해서 여러분들 터진 글들을 이런 식으로 가져오셔서 이렇게 스레드 형태로 바꾸셔도 됩니다.
야, 너무 좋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재가공하실 때 쓸 수가 있다.
음, 음.
이렇게까지 좀 짧은 꿀팁을 드려봤습니다.
네, 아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또 우리 yuniquekr 대표님께서 완전 꿀팁 또 주셨는데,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실 거고 못 보신 분도 계실 건데, 오늘 또 끝까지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 대표님이 또 선물을 준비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 선물이 뭘까요?
못 보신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선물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들께 저희 개발 회사에서 직접 정리한 백 가지 AI 툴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사용하시면 좋을 툴들을 잘 정리해두고 난이도, 사용 방법 등을 간략하게 정리해 놓은 핵심 요약본이 있습니다. 그 요약본 받아보셔서 댓글과 고정란에 보시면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추가적으로 안내드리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고 신청서 작성되면은 완료되어서 우리 윤 대표님께서 일괄적으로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또 이렇게 선물까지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아닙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저도 지금 쓰고 있으면서도 좀 놀랬는데 이거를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제발 그냥 한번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오늘 저희 영상에서 보여드린 거 똑같이 따라 해보시고 꼭 본인의 글 쓰는 거에 연결까지 시켜서 업로드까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윤 대표님께서 AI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 도움 주신다고 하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